자, YBM 박 10과 들어갈게요. 첫 번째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는 5형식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를 끌고 오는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그리고 현재 분사 ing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 또는 ing를 쓰는데요. 만약에 둘의 관계가 수동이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당하는 수동이면 여기다가 pp를 쓰셔도 됩니다. 근데 본문에는 동사 원형 또는 ing만 나올 거예요. 자, 지각동사는요, 어떤 동사냐면요, 우리 오감과 관련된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보는 것도 지각동사 see고요. 그 다음에 듣다도 오감이죠. hear, 그리고 느끼다, feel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고요. 얘네들은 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그리고 ing가 온다. 해석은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 또는 동사 되는 것을 see면 뭐 보다가 되겠고요. hear이면 듣다, 그리고 feel이면 뭐 느끼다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복합 관계사입니다. 자, whatever랑 whoever를 볼 건데요. 자, 우리 what이랑 who는요, 기본적으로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아이들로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생략된 불완전한 문장을 끌고 옵니다. 그래서 항상 주어나 목적어 또는 경우에 따라서 보어는 무조건 빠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ever를 붙인 애가 바로 복합 관계사인데 ever를 붙여도 뒷문장은 똑같이 불완전해야 됩니다. 뭐 해석은요, 무엇이든지 또는 누구든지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whatever랑 whoever가요, 역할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명사 역할을 할 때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 whatever절 또는 whoever절 자체가 명사 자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갈 때를 얘기하는데요. 이때는 우리 whatever일 때는 anything that, whoever는 anyone who로 바꿔줄 겁니다. 이때 뒤에 나오는 주어 또는 목적어가 생략된 절은요, 뒤에다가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역할은 바로 부사절을 끌고 올 때입니다. 자, 부사절이라면 여기서 이 박스가 왔을 때 콤마로 찍히고 다시 새로운 문장이 시작될 때를 얘기하는데요. 그때는 뭐뭐이든 상관없이 라는 의미로 no matter로 써주시면 돼요. 자, whatever일 때는 no matter what 그리고 나머지 그대로 써주시고, 자, whoever일 때는 no matter who 하고 뒤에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자, 해석은 뭐뭐든지 또는 경우에 따라서 뭐뭐이든 상관없이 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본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firefighter Cassie Lessard. 자, firefighter 하면 소방관이죠. 소방관 캐시 레서드는요, 우리 be busy ing 하면 뭐뭐 하느라 바쁘다 라는 뜻이죠.
여기 to부정사 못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고요. Was busy rescuing. 구조하느라 바빴습니다. 자, people, 사람들을요. 여기서 rescue는요, 구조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구조하느라 바빴습니다. At a crash scene. Scene 하면요, 우리 현장이란 뜻도 있고요. 두 번째, 풍경. 그리고 영화 장면 할 때 장면이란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1번의 뜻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crash는 여기서 교통사고를 얘기하죠. 교통사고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조하느라 바빴습니다. When he saw an injured child. 그가 부상당한 아이를 보았을 때요. 자, 여기서요. 아이는요, 부상을 입힌 것이 아니라 부상을 당한 수동의 입장이므로 과거 분사 pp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injuring 쓰면 내용상 맞지 않습니다. 자, 이번 문장. The 4-year-old boy. 그 4살짜리 남자아이는요, was waiting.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For the next ambulance. 다음 앰뷸런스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Other members of his family. 그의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은요, 뭐 엄마, 아빠 또는 누나, 형이 될 수 있겠죠. 자, in worse condition. 더 훨씬 더 안 좋은 상태에 있었는데요. 자, 여기에는요, 주격관계대명사 who 그리고 be동사 wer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들은 더 안 좋은 상태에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시고요. 자, 콤마 콤마 넘어가 보면 뒤에 동사가 나오죠. Had already been taken. 이미 이송이 된 상태였습니다. To the hospital. 병원으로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 지금 과거 완료 시제가 왔는데요. 뭐보다 오래된 거냐면요. Was waiting보다 오래된 겁니다. 가족들은 더 안 좋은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먼저 이송이 되었고 그 다음에 남자애는 조금 상태가 더 괜찮았으므로 다음 앰뷸런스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 쌤이 지금 번호 매긴 순서대로 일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요. 과거 완료 시제를 잠깐 볼 건데요. 우리 had 뒤에 과거 분사 바로 나오면요. 얘는 능동입니다. 그럼 수동은 무엇이냐? Had been pp가 수동이죠. 그래서 여기 been이 들어갔으므로 수동태로 들어갔다. 다시 말해 had taken만 써서는 안 된다. 이거 기억하시고 4번 문장 넘어갈게요. The boy wasn't so badly injured. 자, 여기서 badly는요, 심각하게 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그렇게 심각하게 부상당하진 않았습니다. 부상당한 수동의 입장이라 그랬고요. 그러나 was crying. 더 많이 울고 있었습니다. More. 그쵸? 더 많이 울고 있었어요. 자, 여기서 out of는요, 때문에 라고 해석할 거예요. 뭐 때문에 울었냐면요. Fear, 두려움과 confusion, 혼란 때문에 더 울었습니다. 뭐보다요? Than from any pain, 그 어떤 고통 때문에 보다요. 그러니까 고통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혼란 때문에 울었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자, 어떤 고통이냐면 he was suffering. 우리 suffer 하면요, 고통받다.
또는 겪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요. 그가 겪고 있던 고통 또는 그가 고통받고 있던 고통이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자, 보시면요. suffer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근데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pain은 사물이니까 우리 which나 that 쓰도록 할게요. 자, Lessard imagined how scary it would be. 자, 레서드는요, 소방관이었죠? 상상했습니다. 뭘 상상했느냐? How scary it would be. 얼마나 무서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상상해 보았습니다. 자, 목적어 자리는 명사 자리이므로 여기에 간접 의문문 들어갔고요. How scary 의문사 뒤에 it would be 비동사 나온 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it이 가짜 주어로 나왔죠. 가주어 나왔고요. 뒤에 to부터 문장 끝까지가 진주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빨간 밑줄을 끝까지 긋는 게 맞겠죠. 자, 뭐가 to be a child, 그쵸? 아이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울지를 상상해 봤는데요. 어떤 상태로요? 여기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입니다. 아이는 남겨지는 수동의 입장이므로 여기에 left pp가 들어갔고요. 당연히 남겨두는 능동이 아니므로 현재 분사 못 들어갑니다. Left alone, 혼자 남겨졌을 때 아이가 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울지를 생각해 보았대요. 자, without ing 하면요, 뭐뭐 하지 않고 라는 뜻이죠. 전치사이니까 뒤에 동명사 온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알지 못하고요. 뭘 모르냐면요. What was happening, 무엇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한 상태로 혼자 남겨졌을 때 아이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울지 상상을 해보았답니다. 자, 여기서 happen은요, 자동사이거든요. 그래서 자동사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동태로 쓸 수가 없어요. 수동태로 쓰면 안 돼요. 그래서 was happened 비동사 뒤에 pp가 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못 들어가요. 자, he took a moment. 그는 잠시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 took a moment 하면요, 잠시 시간을 내어서 뭐 했다라는 뜻인데요. 뭐 하기 위해서 잠시 시간을 내었냐면 to think about, 생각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내었답니다. 자, 뭐에 대해서 생각했느냐? What he could do to comfort the distressed child. 자, 우리 distress를요, 동사로 쓰면 괴롭게 만들다라는 뜻이죠. 근데 아이는 괴로움을 느낀 입장이죠. 느꼈으므로 여기 과거분사 pp가 들어갔고요. distressing 쓰면 괴로움을 주는 아이라는 뜻이니까 내용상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괴로움을 느끼는 아이를 comfort, 위로하기 위해서 what he could do, 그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잠시 내었습니다.
자, then he took out his smartphone. 그리고 그는 스마트폰을 꺼냈죠. 자, took out 이어 동사인데 목적어가 일반 명사이므로 뒤에 넣어도 되고 여기 사이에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동사 병렬 나오죠. 그리고요, played. 그쵸, 재생을 했습니다. For the boy, 남자아이를 위해서 뭘 재생했냐면 a cheerful, cheerful animation. 어떤 활기찬 애니메이션을 재생을 해주었습니다. 자, 어떤 애니메이션? Called Happy Feet. Happy Feet라고 불리는 애니메이션이죠. 불리는 수동의 입장이므로 pp 들어갔고요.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which 그리고 비동사 is가 생략됐습니다. The dancing penguins on the small screen. 작은 화면에 있는 그 춤추는 펭귄들은요, calm the boy down. 우리 calm down 하면 침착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남자아이를 침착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calm down 이어 동사인데요. 목적어가 일반 명사이므로 뒤로 빼도 괜찮습니다. 뭐 침착하게 만들었다, 뭐 진정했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9번 문장. The moment was captured. 그 순간이요. Was captured. 포착이 되었습니다. 포착된 수동의 입장이고요. 어떻게 포착이 되었느냐? In a photograph. 사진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And spread. 자, 여기 동사 one 나왔고요. 뒤에 동사 two 나오죠. 자, 퍼졌습니다. 어떻게 퍼졌냐면 fast. 빠르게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퍼졌습니다. 자, 여기 뒤에요. 동사를 연결해주는 접속사 and가 없죠? 그래서 여기 동사 자리가 아니라 분사구문으로 들어간 자리고요. 당연히 and가 들어갔다? 그러면 동사 warmed로 쓰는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warming을 and warmed로 바꿔주셔도 돼요. 자, 우리 warm 따뜻한이란 뜻인데요. 여기선 동사로 쓰였습니다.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Many hearts. 많은 마음들을요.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Later, 나중에 when the news media carried the story. 우리 carry 하면요, 나르다 라는 뜻인데요. 우리 조금 여기서 의역해서 퍼뜨리다, 다루다 이렇게 의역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요, 뉴스 보도사가요, carried the story. story가요, 이야기란 뜻도 있지만 기사란 뜻이 있어요. 기사를 날랐을 때요, 기사를 퍼뜨렸을 때요. 여기서 기사는요, 그 이제 소방관이 아이한테 Happy Feet라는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면서 포착된 그 순간의 이야기죠. 자, 이야기를 퍼뜨렸는데요. 뒤에 that이 나오는데 뒷문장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The child's family 주어 was struggling to pay 동사 their medical bills 목적어. 쌤이 잘못 끊었죠? 미안해요. 여기서 끊을게요. 자, 여기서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가 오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선행사는 지금 내용을 담을 수 있는 선행사로 이 that은 동격 접속사 that으로 들어갔습니다. 쌤이 동격은 는 하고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그래서 동격 접속사예요.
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기사인데 어떤 기사냐? 이 that절이라는 기사라는 겁니다. 그럼 해석해 볼게요. 자, the child's family, 그 아이의 가족이 was struggling to 하면요, 고군분투하다, 뭐 뭐뭐 하느라 고충을 겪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ay, 지불하느라 고충을 겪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뭐를 지불하느냐? Their medical bills, 그들의 의료 청구서인 거죠. 의료비, 치료비를 지불하는데 고충을 겪고 있는 그런 기사를 나왔을 때 donations, 기부금이 came in, 들어왔습니다. From everywhere, 모든 곳으로부터요. The firefighter's kindness, 그 소방관의 친절은요, worked a small miracle. 여기서 work는요, 타동사로 쓰여서 목적어를 가지고 옵니다. 자, 자그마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work는요, 일으키다, 만들어내다 라는 뜻으로 뭐 do라고 해서 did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서 miracle, 기적이라는 뜻으로 wonder이라는 동의어가 있습니다. 자, what Lessard demonstrated. 여기서 주어, 동사 먼저 표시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이게 어떤 구조냐면요. A가 be called B라고 해서 A가 B라고 불리다 라는 뜻의 구조입니다. 얘가 지금 원래 A였던 아이고요. 얘가 지금 B인 아이입니다. 그래서 Lessard demonstrated. 우리 demonstrate 하면요, 보여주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Lessard가 보여준 것은요, is called empathy. 공감이라고 불립니다. 됐죠? 공감이라고 불리는 수동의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조금 혼동할 수 있는 단어 정리하고 넘어가 볼게요. Empathy는요, 공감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발음은 비슷한데요. Apathy 있죠? Apathy는 무관심이란 뜻이고요. 자, 또 헷갈릴 만한 단어 sympathy가 있습니다. Sympathy는 동정이란 뜻이에요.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세 가지 단어는 반드시 꼭 외워두세요. 자, 뒤에 동격 짝대기 나오죠? 예, 콤마로 바꿔도 되고요. 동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공감이란 무엇이냐? The ability, 능력인데요. Empathy랑 the ability랑 같은 애예요. 공감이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 자, 여기 ability를 꾸며주는 to부정사가 두 번 나와 있습니다. And로 연결이 되었고요. 똑같이 ability를 꾸며주는 to부정사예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능력? To understand other people's thoughts and feelings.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and 그리고 to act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인데요. 자, 여기 on the basis of라는 표현이 나오죠. 뭐뭐를 바탕으로 라는 뜻입니다. 얘를 based on으로 써도 괜찮아요. 같은 뜻, 같은 용법입니다. 자, 뭐를 기반으로요? That understanding. 그 이해를 바탕으로, 그 이해를 기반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공감 능력이랍니다.
자, 여기서 그 이해라 하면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했던 것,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했던 것을 얘기하죠. 지금 쌤이 핑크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이 같은 부분입니다. 자, 13번. Like Lessard. Lessard처럼요. Highly는요, 높게라는 뜻이 아니고요. 매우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자, 매우 empathic people, 공감하는 사람들은요. Imagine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상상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자기 자신, 주어와 목적어가 같음으로 재귀대명사 들어가야 되고요. 자, 여기서 into는요, 원래 안으로란 뜻인데요. 우리 조금 의역해서 대입해서, 뭐 안으로 대입하여 같은 말이죠. 자, 어떻게 대입하여 상상을 해보냐면 into the experiences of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대입해서 자기 모습을 상상해 본대요. 자, 여기서 to부정사는요, 부사적 용법의 목적해서 하기 위해서라고도 해석해도 괜찮고요. 부사적 용법의 결과라고 해서 뭐뭐 해서, 뭐뭐 했다 또는 뭐뭐 하다라고 해서 이 두 번째 짝대기에다가 넣어서 해석을 해볼 겁니다. 자, to find out 하면요, 찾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요. 자, 상상하고 상상하고 그리고 나서 발견했다 라는 뜻의 지금 별표해 놓은 부분에다가 넣어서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왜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대입해서 상상하냐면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답니다. How to best help them, 어떻게 그들을 가장 잘 도울 수 있는지를요, 알아내기 위해서요. 자, 여기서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면요. 얘는요, 의문사절로도 바꿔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how they should best help them 또는 이제 의미가 괜찮으니까 how they could best help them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to부정사 잠깐 얘기했었는데요. 얘가 부사적용법의 목적일 때는요. 이따가 나올 건데 in order to 또는 so as to로 쓰셔도 됩니다. 같은 의미고요. 필기 잘 안 보이죠? So as to. 그 다음에 부사적용법의 결과, 아까 쌤이 여기 별표에 넣어서 해석을 한다고 했어요. 자, 얘는요, only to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4번 문장 가볼게요. Empathy is not a talent. 공감은요, 재능이 아닙니다. Talent 재능이란 뜻이고요. 어떤 재능이냐면 that only special people have. 특별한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재능이 아닙니다. Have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이 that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 문장. 복합관계사 드디어 나오죠? whoever 나왔습니다. 자, 얘가 지금 부사 자리에 오냐, 명사 자리에 오느냐, 이걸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Whoever has a healthy mind, 주어, is capable of reading이 동사니까, 아, 명사 자리에 온 거네요. 자, 그러면 필기 다시 가볼게요. 쌤이 지금 whoever가 명사 자리에 올 때는요, anything that, anyone who로 바꿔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이니까 anyone who로 바꿔줄게요.
뒤는 그대로 써줄게요. Has a healthy mind. 그래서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누구든지요. Is capable of reading. 우리 capable of ing 하면 할 수 있다라는 의미죠. 읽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요. It's only a matter of degree. 이것은 그저 정도의 차이입니다. 자, degree 정도라는 뜻이고요. 우리 뭐 도 또는 뭐 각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1번의 뜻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extent랑 동의어죠. 그러니까 정도의 차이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고 다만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6번 문장 가볼게요. Modern neuroscience. 이제 현대 신경과학은요. Tells us 사형식으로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뭐라고 말해주냐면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고요. We are all born with empathy. 우리는 모두 공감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요. Exercise, 여기서 운동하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발휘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exercise it, 이것을 발휘합니다. All the time, 항상요. 자, 여기서 뭘 발휘하는 거죠? 그쵸. 공감을 갖고 태어나서 공감을 발휘한다라는 뜻이니까 it는 empathy가 됩니다. 자, 우리 모든 사람들은 공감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특별한 재능이 아니에요. 자, in 1990, 1990년대요. A team, 한 팀이 있었는데요. Of neuroscientists, 그쵸. 신경과학자들로 이루어진 팀인데 여기서 led는요, 우리 lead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입니다. lead, led, led죠. 자, pp 왔으니까 얘는 얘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팀이 이끈 게 아니라 이끌어진 거니까 leading 현재 분사 못 들어가는 거고요. By Dr. Giacomo Rizzolatti. 자, 박사님이래요. 이 박사님에 의해서 이끌어진 신경과학자 팀이요. 자, 여기서 주어는 팀입니다. 수일치 여기 neuroscientist다가 일치시키면 안 돼요. Made a historic discovery. 역사적인 발견을 이뤄냈습니다. 자, 뭐 하면서요? While monitoring a monkey's brain. 모니터링하다. 여기서 모니터링이라고 하면 추적 감시를 얘기하죠. 그래서 원숭이의 뇌를 추적 감시하는 동안, 모니터링하는 동안 역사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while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they were 이렇게 생략이 된 거예요. 자, 여기서 그들은 모니터링 한 능동이니까 여기다가 과거분사 pp, monitored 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8번 문장 가볼게요. what절 지금 여기서 주어 자리에 왔고요. Discovered 뒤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접속사 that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자, 해석은 뭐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what they discovered. 그들이 발견한 것은요. 여기서 그들은 누구죠? 신경과학자들이었죠. 자, 그들이 발견한 것은 was mirror neurons. 우리 neurons 하면요, 신경회로를 얘기합니다. 어, 미안해요. 신경세포를 말합니다. 그래서 거울신경세포입니다. 자, 어디에 있는 거울신경세포냐면 in our brain. 우리 뇌 속에 있는 거울신경세포인데요. 자, 여기서 that은요, 주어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that은요, brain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neurons를 꾸며주는 that절이어서 여기 수일치를 neurons에다가 시켜서 단수동사 runs 절대 못 들어갑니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자, run은요, 물론 우리가 뛰다라는 뜻도 있지만 타동사로 쓰였을 때는 작동시키다라는 의미예요. 뭐랑 동의어냐? Operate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작동시키는 신경세포인데요. 뭘 작동시키냐면 a simulation of other people experiences. 다른 사람들의 경험의 simulation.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면요, 뭐 가상실현이거든요. 가상을요, 작동시키는 신경세포를 발견했다. 자, when we observe other people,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관찰할 때요, mirror neurons imitate their facial expressions and physical responses. 그 거울 신경세포들은 흉내냅니다. Imitate는요, mimic랑 동의어고요. 뭐 또는 복제하다라는 뜻의 copy. 그리고 가상으로 만들어내다라는 뜻의 simulate 대체해서 쓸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세요. 자, 뭘 흉내내느냐, 뭘 카피하느냐, facial expressions, 그들의 얼굴 표정을 복제하고 and physical responses, 신체적인 반응을 복제합니다. 어디에다가 복제를 하냐면 in our minds, 우리의 머릿속에다가 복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표정과 다른 사람들의 신체적인 반응을 우리의 뇌에다가 카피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뭐 한다? To create a virtual experience. 우리 VR 체험이라고도 하잖아요. VR이 여기서 따오는 거예요. 그쵸? 아, VR 할 때 virtual reality의 약자인데요. virtual. 이제 가상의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가상 경험을 이 한 단어로 갈게요. 가상 경험을 또는 가상 체험이라고도 해설지에 되어 있죠. 그래서 가상 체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또는 흉내 내가지고 가상 체험을 만들어낸다라는 뜻이니까 여기서는 부사적용법의 결과로 볼게요. 쌤이 아까 부사적용법의 결과라고 했을 때 두 번째 뭐뭐 해서 뭐뭐 했다 여기에다가 넣어서 해석한다 그랬고요. Only to랑 똑같다고 얘기했었죠. 부사적용법의 결과니까 only to 이렇게 바꿔줄 거고요. 흉내 내가지고 만들어냈다. 만들어낸 게 결과입니다.
자, this lets us go through their experiences. 이것은요. 자, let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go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들어갔고요. 사역동사 한 번만 복습해 볼게요. Make, have, let 사역동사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끌고 오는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수동일 때는 pp를 끌고 온다. 그래서 동사 원형 go 들어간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To go 안 돼요. 우리요, go through는요, 겪다라는 뜻으로 undergo랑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우리가 go through their experiences, 그 사람들의 경험을 겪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as if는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뜻의 접속사고요. 뭐랑 동의어냐? As though랑 동의어입니다. 같은 애예요. 바꿔 써도 돼요. 자, 마치 뭐인 것처럼 the experiences were ours. 마치 경험들이 우리의 것인 것처럼요. 여기서 ours는요, 소유 대명사라서 뭐냐? 우리의 경험이었죠. our experiences입니다. 같은 애요. 자, 우리의 것인 것처럼 겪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여기서 this는요, 앞문장이고요. As if 잠깐 볼 건데요. 여기서 were 과거 시제이지만 여기서 과거 시제는요, 주절의 시제랑 똑같을 때 쓴다는 거거든요. 주절의 시제가 지금 let's 현재 시제라서 지금 얘도 사실 현재 일어난다. 마치 우리의 것인 것처럼이라고 함은 우리의 경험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자, in fact 절로 바꿨을 때 in fact the experiences, 자, 현재 시제로 쓸 거예요. Let's 현재 시제니까 얘를 현재 시제로 써볼게요. are. 그리고 얘가 지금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바꿔볼 거예요. Not ours. 사실은 그 경험들은 우리의 것은 아니다라는 문장으로 풀어 쓴 게 바로 이 in fact 문장입니다.